그래서 이 컴퓨터 책상 치고는 솔직하게 너무 좋지 않냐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잼입니다. 자, 요즘 제가 전자기기를 좀 많이 사고 있습니다. 전자기기를 많이 삼에 따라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책상이 좀 많이 협소해지고 있습니다. 둘 것은 점점 많아지는데 이제 공간이 작아지던 찰나에 이렇게 새로운 책상을 한번 들여봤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애비뉴 209라는 회사에서 제작하고 있는 제로스테이션이라는 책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화면 안에 꽉 차지 않을 정도로 좀 큰 부피인데요. 자세한 사항들은 제가 박스를 또 뜯고 조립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지금부터 포장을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먼저 포장부터 보면은 부피가 큰 만큼 포장이 정말 정말 중요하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작은 부품들은 이렇게 뽁뽁이로 잘 포장이 되어서 왔고요. 그리고 이제 큰 부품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단한 상자로 흠집이나 파손되지 않게 굉장히 잘 포장되어 왔습니다. 자, 일단 좀 큰 것들은 나중에 보고 여기 있는 작은 것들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나오는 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박스에도 멀티탭 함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부품이 많다 보니까 어떤 게 무엇인지 쉽게 알 수 없는데 이렇게 상자에도 친절하게 잘 써져서 부품이 헷갈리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를 놓을 수 있는 하부 선반이 될 텐데요. 자, 이것도 역시 친절하게 부품 이름이 써져 있고 상자 역시 굉장히 잘 포장되어서 왔습니다. 자, 하부 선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주문한 색상이 이제 블랙에다가 화이트 이렇게 라인이 있는 색상을 주문했는데, 와, 일단 마감도 진짜 좋은데요? 네, 전체적인 마감 자체도 굉장히 훌륭하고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자, 이번에는 한번 여기 있는 모든 상자들을 다 뜯어볼 차례가 될 텐데요. 자, 먼저는 이제 가장 부피가 얇은 얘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안쪽을 포장을 뜯어보니까 또 이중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을 해주었습니다. 자, 안에는 이렇게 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묵직하네요. 묵직한데 굉장히 튼튼할 것 같아요. 묵직한 만큼. 그리고 이런 부품들도 들어가 있고 역시 조립에 필요한 각종 나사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게 열심히 너무 포장을 뜯느라고 놓쳤는데, 자, 여기도 역시 상자에 이렇게 보시면은 제로스테이션 선반 프레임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숫자는 이제 제가 주문한 길이가 되겠습니다. 상자 상자 하나 이렇게 다 써주니까 굉장히 좋네요.
자, 여기 선반도 있습니다. 선반도 역시 하부 선반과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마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색깔도 정말 예쁘고요. 이렇게 화이트 쪽 라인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얘가 상판이 될 텐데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진짜 두꺼운 재질의 소재 그런 포장 제품 중 하나인데 각 모서리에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파손되지 않도록 굉장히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 상판도 전체적으로 보았던 모든 이제 선반 같이 굉장히 잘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다리와 프레임이 한꺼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이건 진짜 신박한데요. 일단 뭐 당연히 이런 육각 렌치 같은 경우에는 없는 분들이 많아서 동봉해주는 업체는 진짜 많이 봤는데 정말 신박하게 십자 드라이버도 같이 동봉되어 있어서 추가적인 뭐 공구 구매 없이 여러분들이 그냥 바로 조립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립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책상 이제 뒤쪽에 부착을 해주는 건데 얇은 철판으로 되어 있어요. 같이 조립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번 프레임도 좀 보여드릴게요. 프레임도 일단은 전체적인 마감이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날카로운 부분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용접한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 있는 부분들도 그렇게 날카롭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런 라인들도 이 철판 치고는 진짜 안전하게 잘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해도 상처가 없죠. 철판 하나하나에 굉장히 잘 마감을 신경 썼다는 게 보이긴 합니다. 마지막 프레임입니다. 자, 이렇게 언박싱을 전부 다 끝냈고 구성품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웬만하면 다 지금 프레임과 선반이에요. 그래서 구성품들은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지 못하고 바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하기에 앞서서 다 치워줘야겠죠? 전부 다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제가 기존에 있던 책상들은 모두 다 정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조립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설명서를 봤을 때는 조립 자체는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한번 하나하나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제로 스테이션을 전부 다 조립을 해 보았습니다. 조립하는데 걸린 시간은 약 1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제가 선택한 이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혼자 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린 편입니다. 아마 여성분이 혼자 하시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혼자서 해도 그렇게 무리할 정도의 무게나 난이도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다 해봤으니까 특징들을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입니다. 바로 다양한 옵션이 되겠습니다. 제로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베이직, 스탠다드, 타워 총 3가지 타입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상부 선반의 크기도 1200, 1500, 1800 세 가지 크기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부속품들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헤드폰 거치대, 컵홀더, 그 다음에 뭐 가방걸이, 하부 선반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선택을 한다면은 사용자가 더 사용하는데 편리하게끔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견고함이 되겠습니다. 사실 가구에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점은 이 견고함이겠죠. 만약 튼튼하지 않는다면 사실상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제로스테이션을 조립을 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 중 하나가 정말 튼튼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하부에 보시면은 프레임들이 정말 꽉 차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무게가 올라와도 전혀 끄떡이 없고, 정말 인상이 깊었던 점 중 하나가, 자, 이렇게 제가 지금 흔들어도 보시면은 거의 좌우로 흔들림이 없어요. 앞뒤로도 거의 흔들림이 없고요. 흔들림이 진짜 없을 정도로 이 프레임이 꽉 잡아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상부 선반을 보시면 제가 현재 이렇게 모니터암까지 설치를 해놨는데 상부 선반도 보시면은 거의 흔들림이 없어요. 정말 잘 잡아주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상판 자체도 굉장히 튼튼하게 제작이 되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견고함에 있어서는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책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마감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박스를 뜯을 때부터 진짜 인상 깊었던 게 마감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박스 뜯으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지만 철제 부분 마감이 진짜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도 진짜 상처가 하나 안 날 정도로 날카로운 부분들이 없도록 잘 마감해 줬고요. 그리고 목재 있는 부분들도 이렇게 가시 하나 튀어나지 않을 정도로 진짜 마감이 잘 되어 있어요. 이 애비뉴 209 회사에서 이 마감을 진짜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제품들을 볼 때마다 감탄하게 됩니다. 게다가 또 정말 좋은 점들이 목재와 철제 부분이 닿는 데마다 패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재에 흠집이 나지 않도록 보호하고 있다는 것 역시 정말 신경을 썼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감 하나는 진짜 끝내줘요. 네 번째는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책상 같은 경우는 블랙 디자인의 아이보리 엣지가 추가된 제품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깔끔하면서도 적당히 무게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견고함과 마감만 신경 쓴 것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굉장히 세련된 느낌, 그리고 또 멋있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디자인 설계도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섯 번째는 공간 활용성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책상 같은 경우는 책상 크기도 작았을 뿐더러 공간을 활용하기엔 정말 역부족이었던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로스테이션으로 바꾸면서 공간 활용성이 정말 탁월하게 좋아졌습니다. 단순히 책상이 넓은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상부 선반을 제공해 줌으로써 위아래를 분리할 수 있고, 거기에 또 물건을 둔다든지 이렇게 모니터 거치대를 더 위로 올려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더 넓혀준다든지, 그리고 타워형을 구입을 하신다면 공간의 활용 정도가 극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워형 같은 경우는 보드판까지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리가 부족하다고 느끼신 분들에게는 좁은 공간 내에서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 밑에도 하부 선반 옵션을 넣으신다면 컴퓨터를 둔다든지 뭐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물품들을 둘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이 좁은 공간 내에서 활용하는 데는 정말 최적의 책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공간 활용하는 데 중점을 두고 싶으신 분들은 베이직 타입보다는 스탠다드나 타워 타입을 구매하신 다음에 여러 가지 옵션을 추가하신다면은 정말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애비뉴 209의 제로스테이션 책상을 살펴보았습니다. 마감, 견고함, 디자인, 정말 뭐 하나 빼놓지 않을 정도로 훌륭한 책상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책상치고는 솔직하게 너무 좋지 않냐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 제품을 받고 나서 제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사진을 찍어 보여줬는데 공통적인 반응이 깔끔하다, 멋있다, 좋아 보인다 라고 답변을 해줬습니다. 혹시나 마감, 디자인, 견고함까지 모두 고루 갖춘 책상을 구입하실 예정이신 분들, 이 제로스테이션 한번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진짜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jjam이었습니다.